자, 반갑습니다. 6월 5주차 단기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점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 추천주 절대로 아닙니다. 참고사항이며 본인 중심 매매 꼭 하셔야 됩니다. 분산 투자, 비중 조절은 필수이고 욕심내지 마시고 단기 매매니까 짧게 짧게 보는 겁니다. 분할 매도로 적절하게 챙겨나가는 습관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지수 하락 추세에서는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참고 방법은 현재 주가 위로는 상방 가이드라인, 아래로는 하방 가이드라인이 제시되는데, 자, 뭐 내일이 되었던 모레가 되었던 일주일 뒤가 되었던 여기 상방 가이드라인을 돌파를 할 때 매수 고려할 수 있는 구간, 이미 출발을 했다면 다시 내려와서 이 상방 가이드 부분을 잘 지지받을 때 두 번째로 매수 가능한 구간이 되겠고요. 주가가 올라가지 않고 내려간다면 매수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다가 하방 가이드라인을 지지받고 다시 반등할 때 다시 매수 고려할 수 있는 구간. 자, 지수가 하락 추세에서는 보수적으로 매매하자 그랬죠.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내려가면 아마 종목들이 거의 다 힘을 못 쓰고 내려가는 종목이 훨씬 많을 겁니다. 하방 가이드까지 깨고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렇게 지수가 안 좋은 시기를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지수가 살아나고 종목도 다시 반등을 해서 이 하방 가이드라인 다시 회복을 할 때도 좋은 매매 가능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한번 볼게요. 저 코스피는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5일선 타고 상승을 하다가 지난 일주일 동안에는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서 조금 재미없는 장이 연출되었죠. 그러면서 여기 있는 5일선을 살짝 위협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1010포인트를 이탈을 하면 추가적으로 내려가서 역사적인 가격대죠. 여기 1000포인트 여기 확인하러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1010포인트를 깨면은 여기 확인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1010포인트를 깨면은 종목 매매를 자제를 하자. 종목들이 내려갈 가능성이 클 겁니다. 내려간다면 다시 1000포인트 근방을 딛고 다시 반등할 때를 노리고, 내려가지 않고 이 1020포인트를 돌파해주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5일선을 유지를 해주면 매수 포지션 가지면 되겠습니다. 자, 관심 종목 빠르게 알아볼게요. 자, 최근 몇 주간 관심 종목들이 뭐 괜찮은 흐름을 보여줬는데 그렇다고 이번 주도 계속해서 좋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특히 지수가 안 좋으면 다 무너지기 때문에 맹목적으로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 중심 매매 하셔야 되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종목은 대창입니다. 그래핀, 비철금속 관련주고 반도체, 전기, 전자부품, 자동차, 선박 등의 소재로 쓰이고 있는 황동 관련된 제품을 생산합니다. 지금 이쪽으로는 다 괜찮은 산업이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죠. 예전에 여기가 관심 종목대였죠. 관심 종목 다음에 한번 상승을 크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쉬고 있는 부분이라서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요. 최근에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충분히 조정을 받은 시기이죠. 여기 20선 이탈을 하면서 조정을 깊게 받았고 지금 여기서 올라오고 있는 60선을 타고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60선과 가까울 때 60선을 이제 터치를 하지 않고 이대로 다시 반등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이제 60선에 올라오는 것을 한번 이렇게 꼬리가 확인을 하고 다시 반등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다음 주에 만약에 이 하방 가이드를 깨고 내려간다면 지켜보고 있다가 이 60선 근방에서 딛고 다시 이 하방 가이드를 회복할 때도 좋은 매매 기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상방 2,600원, 하방 2,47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CS입니다. 5G 통신장비, smart grid 관련주고요. SK텔레콤 등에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 원가 절감 노력에 따른 수익 구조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관련주로 언급된 적이 있습니다. 이 종목도 예전 여기서 단기 관심 종목이었죠. 이렇게 가이드라인 돌파를 하고 크게 상승이 나는데 이번에는 이렇게까지는 상승이 안 나올 겁니다. 이런 거 바라지 마시고 조금 올라갈 때마다 항상 조금씩 챙겨서 뭐 3%든 5%든 7%든 조금씩 분할 매도로 챙기는 게 좋겠습니다. 역시 이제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조정을 깊게 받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내려오고 있는 힘겹게 회복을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선 이제 안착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여기 이제 고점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을 이제 돌파를 해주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겠죠. 해서 상방 6,600원, 하방 6,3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자기만의 기준가를 잡아라고 말씀을 드렸죠. 매수를 하고 난 다음에 2%가 되었던 3%가 되었던 아니면은 뭐 이평선 이탈이라든지 전저점 이탈이라든지 그 어떤 것이든지 짧게 본인만의 손절가 만드시고요. 특히 이런 종목들은 여기 61선 다음에는 121선 이렇게까지 너무 크죠, 간격이. 그래서 만약 이런 종목들이 폭락을 내서 내려간다, 빨리 3, 4%에서 손절하지 못하고 60선까지 만약 이탈한다면 이렇게까지 수십 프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본인만의 손절가 잘 지켜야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 우리손 FNG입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 관련주고요. 중국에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재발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무조건 살자는 것이 아니라 지켜보다가 반응이 오면 사자. 이것이 이제 관심 종목이죠. 박스권을 그리다가 여기서 우상향 추세로 이제 바뀌었죠. 이런 추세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상승을 하다가 60선 디뎌주고 120선 디뎌주고 이격도 이렇게 한번 줄이고 난 다음에 다시 20, 60 다 회복을 하고 20선 근방에서 지금 지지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잘 지켜준다면 반등 가능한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죠. 상방 2620원, 하방 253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한국정보인증입니다. 요것은 이제 저번 주 관심 종목이었는데 가이드라인이 저번 주 그대로 가져왔는데 이 가이드 안에 그대로 머물러 있고 아직 흐름이 괜찮다 판단이 되기 때문에 한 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핀테크 보안주, 인터넷 은행 관련주고 전자서명 시장이 이제 커지면서 여기에 대한 관련주기 때문에 한번 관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방 8,450원, 하방 8,000원 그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알로이스입니다. OTT 관련주, 쿠팡 관련주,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가 국내 출시 임박해 있는데 디즈니 플러스 관련주들은 앞으로 몇 달 동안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상승하고 난 다음에 쉴 때는 항상 관심을 가져볼 만한 테마가 디즈니 플러스 관련 테마, 알로이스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같이 보면 좋겠고요. 이것도 지난주 관심 종목이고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이 있죠. 관심 종목 다음 지금 상승 중에 있는데 이번 주에는 가이드라인을 조금 소폭 조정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게 20일, 60일 이렇게 벌어지면은 다시 이렇게 줄어들죠.
줄어든다는 말은 이제 하락이다. 그다음 줄어들고 난 다음에 다시 벌어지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죠. 다시 벌어졌으니까 다시 이렇게 또 좁아지죠. 좁아진다는 말은 주가가 또 이렇게 내려간다는 거죠. 이제는 지금 완전 줄어난 상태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당장 뭐 가지는 않더라도 이런 추세를 계속해서 유지해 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해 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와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역배열이 되면서 내려간다면 크게 내려갈 수 있으니까 항상 또 뒤를 생각하면서 손절도 잘 생각을 해야 되겠죠. 상방 6,750원, 하방 6,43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덕성입니다. 윤석열 관련주고요. 차기 대권 주자 지지율 현재 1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계속 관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너무 위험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격도가 크죠, 그죠? 이럴 때는 패스를 하고 이렇게 급등하고 난 다음에 최초로 60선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63번 딛고 또 한 두 번째 딛고 비슷한 부분에서 이제 쌍바닥이 만들어지고 20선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죠. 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 상방 27,700원, 하방 26,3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서원입니다. 비철금속 관련 테마이고 최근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오르고 구리 가격도 많이 올랐죠. 구리 가격이 이렇게 오르다가 살짝 조정을 주고 다시 반등하려는 지금 이런 위치에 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이슈를 받을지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요. 뭐 회사 재무는 썩 훌륭한 것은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내려오던 추세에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이제 들어오면서 추가 하락을 여기서 지금 막아주었죠. 그러면서 저점을 점점 이렇게 올려가고 있습니다. 고점은 비슷한 형태고 상방 하방 상방 하방 상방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전 역배열에서 이제는 모든 이평선들이 여기서 이제 다 꼬였죠. 그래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시기다. 상방 2780원, 하방 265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웰크론 한텍입니다. 2차전지 수자원 관련주고요. 자, 포스코가 아르헨티나의 리튬 염호 광권 개발 요것이 이슈가 있었죠. 여기에 웰크론 한텍은 포스코의 리튬 농축 설비 등 양극재 추출 설비를 공급한 이력이 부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 사업도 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주택 공급 수혜를 볼 수가 있는 업종이죠. 이것도 이제 여기서 한번 예전에 관심 종목이었고 한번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 두 번째 관심 종목이 여기였고 한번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왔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관심 종목 나가는 시기입니다. 지금 여기 5,000원 round figure가 있습니다. 5,000원까지 한번 끌어올리고 쉬었다가 다시 끌어올리고 다시 쉬었다가 다시 5,000원과 가까워지고 있죠. 한 번 더 5,000원 확인하러 갈 수가 있고요. 또 이제 5,000원 돌파를 시원하게 해주면 추가 상승도 가능한 그런 위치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20선과 가깝기 때문에 뭐 위치적으로도 안정적이죠. 뭐 손절을 하더라도 20선 이탈 손절하면 손절해봤자 몇 프로밖에 안 되니까요. 해서 이제 거의 다 단기적으로 안전한 위치를 드린다는 점, 상방 4,500원, 하방 4,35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휴비스입니다. 화학섬유, 그래핀, 마스크 관련주고요. 자동차 및 필터용 소재를 판매하는데 판매 급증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위생제 소재 판매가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장기간에 이렇게 만들던 박스권 여기서 한번 크게 상승해주고 그 다음에 옆으로 다시 이제 기간 조정을 받고 있죠.
이렇게 크게 상승한 만큼 옆으로 또 쉬어가는 형태를 보여줍니다. 결과론적으로 만약에 상승한다면 지금부터 1, 2개월 뒤까지 계속 관심을 가져봐야 될 위치에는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당장 움직이지 않더라도 계속해서 이런 가격대를 유지를 해준다면 이 하방 매수, 상방 매도, 하방 매수, 상방 돌파할 때 매수, 또 추가 상승 때 수익 챙기는 박스권 매매도 가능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상방 11,500원, 하방 11,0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맹구석유, <laughs> 흥구석유. 자, 웃자고 한 겁니다. 국제유가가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름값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죠. 해서 이제 흥구석유뿐만 아니라 석유, 휘발유, LPG 이런 관련주들 다 함께 관심을 가져볼 만하고요. 여기 부분이 큰 이제 박스권입니다. 요런 상방, 요런 하방이 있죠. 그 부분을 한번 이렇게 찔러주고 난 다음에 여기 꺼지지 않고 여기 이전에 있던 박스권 상단 부분에서 지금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점은 점점 올려가지고 있고 고점은 지켜주고 있는 ascending triangle 형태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상방 8,900원, 하방 8,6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이니까 뭐 수익을 보는 것에 의의를 두시고요. 결과론적으로는 단기 관심 종목이 다음에 크게 급등하는 경우도 있지만 본인의 이제 그릇에 따라서 분할 매도로 잘 챙겨 가시면 되겠고, 수익이 나다가 본전이 온다면 본전 이탈하면 꼭 매도로 손실 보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수 상황에 따라서 관심 종목이 재미있을 수도 있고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지수를 중심에 두면서 본인 중심 매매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감사드리고 좋아요 감사드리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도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 성투하세요.